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카토 초경량 셀카봉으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360도 회전 기능과 아이폰, 갤럭시 완벽 호환으로 멋진 사진을 간편하게. 지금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ACMEZING 무선 블루투스 미니 삼각대 셀카봉 M51 블랙을 81% 초특가에 만나보세요. 간편한 C타입 충전, 46cm 길이로 휴대폰 촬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짐벌 셀카봉 기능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호헴 iSteady Q 블랙 짐벌 셀카봉, 놀라운 20% 할인. 360도 회전과 리모컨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진과 영상을 즐기세요. 49,000원에서 39,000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NICESUN 미니 블루투스 삼각대가 68% 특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고프로까지 호환되는 71cm 셀카봉으로 멋진 순간을 간편하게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Aiiyya 스마트 삼각대, 놀라운 59% 할인, 360도 회전, 자동추적, LED 조명, 인물 추적까지. 완벽한 촬영 환경을 지금 경험하세요. 셀카봉, 리모컨까지 갖춘.